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오늘 로마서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12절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 구원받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잖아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어떤 빚을 진 자라는 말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생명을 얻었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뭐한 자다? 빚진 자로다. 예전에 우리 찬양, 오래된 찬양인데 이젠 빚진 자로서 그렇게 고백하는 게 있어요. 더욱 서로를 사랑하고, 빚진 자라는 거예요. 어떤 빚? 목숨을 빚진 자로서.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니, 그렇게 빚진 자라면 육의 소욕대로 살 것이 아니다. 몸의 행실을 죽여야 된다라고 이게 13절을 얘기해요. 보십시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산다는 것. 그러나 그렇게 육신대로 산다면, 몸의 행실을 죽이지 않고 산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죽어요. 우리가 지금 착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빚진 자잖아요. 그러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살아야 되는데 현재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어요? 몸의 행실을 죽이지 못하고 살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몸의 행실을 뭘 얘기하느냐면 탐욕 같은 거, 욕망 같은 거, 분노, 시기, 음란, 거짓말 같은 거. 그게 몸의 행실이에요. 이기심, 교만 같은 거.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거. 하나님 뜻대로가 아니라 내 맘대로 살려고 하는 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는 몸의 행실을 죽이지 않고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라고 질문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게 될 것이다. 육신대로 사는 삶, 영으로 사는 삶, 뭐 비교하면 이런 거죠. 영으로 사는 삶은 뭐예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육신으로 사는 삶은 어떤 삶이에요? 나의 욕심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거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라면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육신의 삶을 말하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산다면 육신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게 13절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 착각하고 있잖아요. 계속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나 예수 믿으니까 이제 난 영원히 살 거야. 여러분, 그게 이론적으로 맞는데 여러분, 우리가 몸의 행실을 죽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아니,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도덕적으로 열심히 살아야지 구원받는다는 말이냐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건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요, 선한 행위라고 하는 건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된 우리들에게 나타나는 마땅한 자연스러운 결과가 이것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존재가 변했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가 변한다는 거예요. 행위가 변해서 행위를 잘해서 존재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가 변했기 때문에 우리는 행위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변화되잖아요. 성령이 임하시는데 당연히 변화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몸의 행실을 죽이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물론 우리는 완벽하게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몸의 행실이 죽었을 때 우리는 어떤다? 영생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14절 여러분 이렇게 줄 쳐놓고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뭐다? 아들이다. 이게 중요해요. 아까 계속 찬양하면서 종의 신분과 아들의 신분에 대해서 비교했잖아요. 종의 신분은 어떻게 해요? 잘못하면 벌벌벌 떨어요. 아들은 어떻게 해요? 미안하긴 하지만 벌벌 떨진 않아요. 심지어는 우리 아이들은 뻔뻔하기까지도 해요. <laughs> 근데 왜 그렇게 뻔뻔할 수 있어요? 아들이니까, 자녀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뭘로 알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걸로. 다시 말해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걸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데 당연히 몸의 행실을 죽이죠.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완벽하게 우리가 뭐 도덕적으로 뭐 그런 삶을 산다 이 얘기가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점점 더 변화되어 간다는 것이죠. 15절 보십시오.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무슨 영을 받았다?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원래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너는 무죄해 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뭐가 됐다? 양자의 영. 다시 말해서 아들이 아니었는데 아들이 된 거예요. 로마 황제들, 여러분 그 유명한 황제 중 카이사르 같은 경우에 누구한테 죽어요? 블루투스한테 죽거든요. 근데 그 블루투스가 카이사르의 양자예요. 로마 시대 때는 자식으로 그 황제의 그 직이 계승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자식 말고 정말 뛰어난 사람이 있으면 어렸을 때 양자로 드려요. 아니면 성인이 돼서도 양자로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양자라고 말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수준의 양자가 아니에요. 모든 권한을 내어줄 만한 사람을 양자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게 아니라 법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양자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른다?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바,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다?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아들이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뭐예요? 두려움, 공포, 이제는 막 쩔쩔매는 삶이 아니라 마땅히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권한을 행사하는 것, 그것이 아들이에요. 하나님을 엄격한 주인으로만 보고 처벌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그런 신앙생활하는 구약적, 율법적 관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새로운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버지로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신약적인, 복음적인 관계가 성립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6절 보십시오. 성령이 친히 증언하시나니. 성령이 증언하세요. 뭐를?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므로 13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뭐예요? 육신대로 살지 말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사십시오. 왜요? 여러분, 우리가 신분이 바뀌었잖아요. 정체성이 바뀌었잖아요. 그전에는 육신, 죄에 휘둘려서 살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영에 힘입어서 그 하나님의 영의 능력 아래 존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몸의 행실을 죽이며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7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다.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할렐루야. 상속자예요. 하나님의 상속자고 그리스도의 상속자예요. 하나님의 것이 다 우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희생, 그리스도의 헌신이 우리의 사랑, 희생, 헌신이 되는 거예요. 왜? 상속자니까. 할렐루야.
근데 여기서 약간 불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앞에 능력, 사랑, 권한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아멘 아멘 하는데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요. 너 상속자라며. 여러분, 그 상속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법적으로 돌아가셨을 때, 부모님 돌아가셨을 때 상속 안 받겠습니다 라고 법원에다가 신청해야 돼요. 아니면 그 빚을 다 갚고 남은 게 있으면 상속 받겠습니다. 빚이 너무 많으면 상속 그 이상을 안 받겠습니다. 이건 또 한정 승인이라고 하거든요. 한정해서 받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상속을 받았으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상속을 받았으면 그 영광도 상속받지만 뭐도 상속받아야 된다? 그 이야기가 후반절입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뭐도 받는다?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근데 한정 승인하는 사람도 있어. 보면은 영광은 받겠고 <laughs> 나 고난은 안 받겠습니다. 그건 가짜예요. 그건 상속이 아니에요. 진정한 상속은 뭐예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잖아요. 그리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럼 우리도 고난 받아야 부활할 수 있죠. 영광에 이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우리 예수님의 상속자니까. 또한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이 땅에 살다 보면 어떻게 해요? 가치관이 충돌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영으로 살면요, 당연히 마땅하게 고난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세요. 성숙시키세요. 성화시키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증명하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그러니 당연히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진정한 고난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그 고난을 받아야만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피해야 할 그 무엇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은 영광과 함께 우리가 상속자로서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고난을 달게 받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체의 소욕대로 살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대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겠습니다. 왜요? 육으로 살면 우리에겐 죽음밖에 없으니까. 이게 진짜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요 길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주님, 내가 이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살아내겠습니다. 고백하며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